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도록 해요. 좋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전사님이 보이나요? 또잉! 자, 우리 친구들 예배할 준비가 됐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친구들 이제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좋았어요. 다들 준비가 되었다면 전도사님이 이번에 퀴즈를 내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 한번 맞춰보세요. 자, 내가 몇 살이게 퀴즈예요. 내가 몇 살이게 퀴즈. 우리 친구들 한번 맞춰보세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동물 사진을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사진 속에 나온 주인공이 몇 년을 살았는지, 나이가 몇 살인지, 그리고 몇 살까지 살 수 있는지 맞춰보는 거예요. 알겠죠, 친구들? 준비됐어요? 준비가 됐어요? 좋았어요. 그러면 첫 번째 동물을 한번 보여줄게요. 보여주세요. 자, 이 동물은 무슨 동물이죠? 맞아요, 맞아요. 코끼리, 코끼리예요, 코끼리. 친구들, 코끼리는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요? 코끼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코끼리야, 너는 지금 몇 살이야? 그리고 몇 살까지 살 수 있어? 나는 지금 60살이야. 그리고 70살까지 살 수 있어. 오, 친구들, 우리 코끼리는 70살까지 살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사진 볼까요? 어? 거북이네요. 친구들, 이 거북이는 몇 살일까요? 그리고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요? 전사님이 거북이한테 또 물어봐야겠어요. 거북아, 너는 몇 살이야? 몇 살까지 살 수 있어? 나는 120살이야. 그리고 나는 150살까지 살 수 있단다. 하하. 우와, 거북이는 아주 오래 살 수 있네요. 친구들, 코끼리는 70살까지 살 수 있고요. 거북이는 150살, 100살도 넘게 살 수 있대요. 거북이는 정말 오래 사는 동물이네요. 그런데요, 친구들. 하지만 영원히 살 수는 없어요. 꼭 한 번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 사람들은 어떨까요? 사람은 죽지 않고 계속 살 수 있을까요?
그쵸, 그쵸. 영원히 계속 살 수는 없어요. 누구나 나이가 들면 할아버지가 되고 결국 죽게 되어요. 그런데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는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우리 오늘 유진 선생님이랑 신나게 찬양하고 성경 이야기 보도록 해요. 그리고 친구들, 특별히 오늘 배울 찬양은 말이에요, 동물들과 함께 떠나는 겨울 성경학교 찬양이에요. 과연 어떤 찬양을 부르게 될지 기대되는데요. 우리 유진 선생님을 한번 불러볼까요? 자, 손나팔 준비. 유진 선생님 큰 소리로 불러요. 시작! 유진 선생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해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율동할 텐데요. 우리 찬양하기 전에 무엇을 할까요? 그래요. 우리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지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반갑게 인사하고 시작할게요. 자, 두 손은 이렇게 꽃받침 하고요. 꽃받침하고 준비됐나요? 헉, 다들 꽃받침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하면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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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하나님의 자녀. 오, 예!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오늘 그리고요, 특별히 겨울 성경학교 찬양을 우리가 함께 배워볼 거예요. 오늘 부를 찬양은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랑 그리고 겨울 성경학교 찬양을 새롭게 함께 배워볼게요. 그럼 우리 하나님을 신나게 찬양하고 예배해요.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님 하신 놀라운 일들 우리 함께 찾아 떠나자. 여기저기서 예수님 만날 때 우린 제자 되어 살아갈 수 있어. 원숭이도 함께, 코끼리도 함께, 물고기도 함께 그 발자국 따라 천천히. 예수님 하신 놀라운 일들 우리 함께 찾아 떠나자. 여기저기서 예수님 만날 때 우린 제자 되어 살아갈 수 있어. 원숭이도 함께, 코끼리도 함께, 물고기도 함께 그 발자국 따라 천천히.
원숭이도 함께 코끼리도 함께 물고기도 함께 그 발자국 따라 천천히.
친구들, 이런 찬양이에요. 자, 선생님이랑 한 동작 한 동작 천천히 배워볼게요. 예수님 하신 놀라운 일들 할 때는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내밀어 주세요. 예수님 하신 놀라운 일들 우리 함께 찾아 떠나자. 쌍안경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저기서 예수님 만날 때 할 때는 우리 친구들이 옆을 봐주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예수님 만날 때 우린 제자 되어 살아갈 수 있어. 자, 그럼 처음부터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해볼게요. 예수님 하신 놀라운 일들 우리 함께 찾아 떠나자. 여기저기서 예수님 만날 때 우린 제자 되어 살아갈 수 있어. 그 다음에는 우리 친구들 동물 흉내를 내줄 거예요. 자, 원숭이처럼 손을 아래 위로 이렇게 대고 점프 점프 할 거예요. 원숭이와 함께 점프 점프. 그리고 코끼리도 함께 할 때는 코끼리 코를 해주고요. 물고기도 함께 물고기를 손으로 만들어서 앞으로 가줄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발자국 따라 할 때는 우리 친구들의 손이 발이 되는 거예요. 그 발자국 따라 천천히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럼 동물 흉내 내는 가사부터 함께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원숭이와 함께 코끼리도 함께 물고기도 함께 그 발자국 따라 천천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함께 찬양하면서 율동해 볼게요.
예수님 하신 놀라운 일들 우리 함께 찾아 떠나자. 여기저기서 예수님 만날 때 우린 제자 되어 살아갈 수 있어. 원숭이도 함께 코끼리도 함께 물고기도 함께 그 발자국 따라 천천히. 예수님 하신 놀라운 일들 우리 함께 찾아 떠나자. 여기저기서 예수님 만날 때 우린 제자 되어 살아갈 수 있어. 원숭이도 함께 코끼리도 함께 물고기도 함께 그 발자국 따라 천천히. 원숭이도 함께 코끼리도 함께 물고기도 함께 그 발자국 따라 천천히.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우리 오늘 새롭게 겨울 성경학교 찬양을 배워보았는데요. 정말 정말 재미있죠? 이 찬양을 오늘 그리고 다음 주, 그 다음 주 겨울 성경학교가 시작되고 나서도 계속 계속 부를 거예요. 오늘 배운 찬양 꼭꼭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해요. 자, 그럼 우리 모두 자리에 앉아서 기도할 준비를 해볼게요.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해주셔서 이렇게 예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서 쑥쑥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착한 어린이로 하나님 말씀도 잘 듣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친구들과도 잘 지내고 그렇게 살아가고 싶었는데 우리의 마음이 까만 마음이 될 때도 있었습니다. 짜증내고 화내고 말 안 듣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하얀 마음 가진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이 아플 때, 슬플 때 우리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성경 이야기를 듣고 일주일 동안 잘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너무너무 잘했어요. 찬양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고 우리 친구들 최고예요. 친구들, 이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볼 건데요. 우리 말씀을 펴야겠죠? 자, 같이 펴봐요. 시작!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좋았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6절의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으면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세요. 읽을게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살아나셨느니라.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아멘! 좋았어요, 친구들. 우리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배웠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이제 끝난 걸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3일째 되던 날이었어요. 예수님을 잘 따르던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 성경 이야기 얼른 보도록 해요. 자, 시작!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무덤이 열려있고 무덤을 막았던 큰 돌 위에 천사가 앉아있는 거예요. 여자들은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떨기만 했어요. 누구세요? 이 모습을 본 천사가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예수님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전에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단다. 친구들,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죽은 뒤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정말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정말로 예수님은 부활하신 거예요. 여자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곧바로 달려갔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잘 지냈느냐? 여자들은 깜짝 놀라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전해주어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여자들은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 곳에 모여서 숨어 있었어요. 예수님을 잡아간 사람들이 찾아올까봐 무서웠거든요. 그런데 그날 저녁 제자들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너희가 평안하게 지내기를 바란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가신 거예요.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지 못했어요. 정말 예수님이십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의 손에는 못에 박힌 자국이, 옆구리에는 창에 찔린 자국이 그대로 있었어요. 예수님! 예수님의 상처를 본 제자들은 예수님이 정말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깨닫고 아주 기뻤어요. 우와! 친구들, 예수님은 죽기 전에 약속하셨던 대로 정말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이 기쁜 마음을 담아서 다 같이 박수를 쳐볼까요? 박수 시작! 우와! 너무너무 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그리고요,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우리 기쁜 마음을 담아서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할 건데요. 자, 따라 해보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약속대로, 약속대로. 자, 약속대로 했나요? 약속대로. 좋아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좋았어요, 친구들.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예수님은 약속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살아나셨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좋았어요. 오늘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으면서 꼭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예배드려서 정말 정말 행복했어요, 친구들. 자, 친구들, 그런데요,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줄 말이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친구들, 이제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만 더 자면 동물들과 함께 떠나는 성경학교가 시작돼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 기다려보세요. 친구들, 약속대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기억하죠? 우리 예수님을 믿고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돌아오는 토요일에는 우리 엄마 아빠가 먼저 거울 성경학교 설명회를 할 거예요. 토요일 11시에 하니까 우리 부모님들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토요일 공과활동 시간에 우리 친구들 만나도록 해요. 인사할까요? 친구들 안녕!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